McCarthy coming up huge, and Selena Gomez can't believe what her eyes just told.
손이 한 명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저게 정말 33살의 다리에서 나오는 스피드가 맞나요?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의 패스로군요. 현지 언론은 경기 직후 폭발하듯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날 경기장은 말 그대로 손흥민쇼의 무대였기 때문입니다. 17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폭스버러 질레트 스타디움이 하루 동안 손흥민 왕국으로 변했습니다. MLS 첫 선발 데뷔전을 치르는 손흥민을 보기 위해 관중석 곳곳엔 태극기와 한국 대표팀 유니폼이 물결쳤고 응원 플래카드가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게다가 헐리우드 스타들까지 대거 몰려와 압도적인 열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래서 그를 두고 스타들의 스타라고 부르는 걸까요? 오늘 질레트 스타디움은 손흥민이 왜 월드 클래스인지, 왜 모두가 열광할 수밖에 없는지 완벽히 증명해낸 무대였습니다. 손흥민의 기술과 축구 지능이 경기장에서 명확하게 드러났다. LAFC의 스티븐 체룬돌로 감독은 경기 내내 날아다니는 손흥민을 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17일 열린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원정 경기. MLS에서 처음으로 공격 포인트를 올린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마티외 슈아니에르에게 완벽한 패스를 찔러주며 쐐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기록지에는 단순히 도움 1이 찍혔을 뿐이지만 그의 영향력은 엄청났는데요. 득점은 없었지만 이날 팀이 올린 모든 득점 장면에 관여하며 2대0 승리를 사실상 설계한 것입니다. 현지 매체들은 경기 직후 한 목소리로 손흥민은 오늘 동료들에게 패스란 무엇인지 보여주는 시간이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후반 두 차례 코너킥 상황에서 손흥민은 키커로 나서 단순히 공만 차는 게 아니라 동료들의 위치를 직접 조율하며 팀 전체를 아우르는 리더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날 손흥민의 기록은 압도적이었습니다. 드리블 성공률 100%, 패스 성공률 88%, 슈팅 4회 중 유효 슈팅 2회, 다방면에서 활약한 그는 결국 경기 MVP까지 차지했습니다. 사실 LAFC는 원래 공이 잘 돌지 않는 팀으로 유명합니다. 손흥민 역시 전반전에는 공이 제대로 오지 않아 고전했죠. 최전방의 손흥민, 그리고 측면을 맡은 데니스 부앙가와 데이비드 마르티네즈 모두 공격이 풀리지 않았고 전반 슈팅 횟수는 고작 6번에 불과했습니다. 손흥민도 전반 27분까지 볼터치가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마치 최전방에 고립된 듯 보였지만 그가 기회를 놓치는 법은 없었습니다. 27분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드디어 볼을 잡자 곧장 왼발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공은 아쉽게 골대 오른쪽을 벗어났지만 순간을 놓치지 않고 곧바로 슈팅으로 이어가는 손흥민의 본능은 바로 월드클래스의 저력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전반 막판 손흥민은 결국 스스로 해답을 찾았습니다. 아예 3선까지 내려와 공격의 시발점을 열어주기 시작한 것이죠. 그 순간부터 경기 양상은 달라졌습니다. 손흥민의 물심양면 지원 덕분인지 후반 들어 LAFC는 완전히 다른 팀처럼 변했습니다.
전반 내내 슈팅이 고작 두 차례에 불과했는데 후반 10분도 안 되어 이미 4번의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도 후반전에만 4차례 드리블 돌파를 전부 성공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어 버렸고 후반 5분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는 회심의 왼발 슈팅을 날렸습니다. 또한 후반 36분에는 직접 프리킥 키커로 나서며 팀의 공격을 끌고 갔습니다. 그야말로 경기장을 지배한 손흥민이었지만 동료들의 패스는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오죽하면 팬들조차 우리가 미안하다, 공을 더 많이 줘야 했다라며 자책할 정도였습니다.
Like feeling like bad for Son and also <laughs> his fans for like having to deal with this.
It was definitely, I would say, worst case scenario for watching your first LAFC game in terms of what MLS looks like at its worst, even though I know it was intentional, but like,
Yeah. It's not always this bad. It is sometimes this bad, but it's not always this bad.
yeah, Son is the leader of this team, or the leader this team has needed for a while. Let's fucking go. It's hard to not see that, right? And not only just in the way that he clearly is the most, he sees the field very well in a way that I missed a lot when our good friend, why am I blanking on his fucking name?
Yeah.
Chiellini left the team. We just haven't had someone who has the field vision like that in a while. And it was nice to see. And also the joy and selflessness he plays with, right? Like he was happy to give Choinier's first goal. Son turned down the PK. We now know he turned down the PK last week, even though he earned it, right? Like this is a player who is going to hopefully teach the rest of the team to be more selfless.
실제로 경기 직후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에는 찬사가 이어졌지만 동시에 다른 LAFC 선수들을 향해서는 혹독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트위터의 팬들은 직설적으로 분노를 표했습니다. 손흥민이 치고 나가는데 다른 선수들은 옆에서 멈춰서 있거나 그냥 걷고 있었다. 순간 미친 건가 싶었다. 이런 수준 낮은 축구를 봐야 하는 손흥민과 토트넘 팬들, 그리고 한국 팬들에게 미안할 따름이다. 23분 만에야 손흥민이 겨우 두 번째 공터치를 했다. 한국 팬들이 K리그보다 못하다며 응원을 멈출지도 모르겠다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특히 불만의 화살은 미드필더진을 향했습니다. 이 팀은 공격형 미드필더가 절실하다. 미드필드와 공격 사이를 연결해줄 선수가 없다. 실제로 경기를 다시 들여다보면 손흥민이 아무리 좋은 타이밍 침투해도 공이 제때 전달되지 않는 장면들이 반복됐습니다. 팬들이 지적하듯 LAFC의 구조적 문제 속에서도 손흥민만 홀로 빛나고 있었던 셈이죠. 하지만 손흥민은 LAFC 입단 이후 단 두 경기 만에 팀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그가 뛴 두 차례 경기에서 나온 세 골 모두 직간접적으로 관여하며 패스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지난 10일 시카고전에서는 상대의 반칙을 유도해 동점 페널티킥을 만들어내며 팀의 2대2 무승부를 이끌었고 17일 뉴잉글랜드 원정에서는 후반 6분 마르코 델가도의 선제골 장면에 기여한 데 이어 후반 추가 시간에는 완벽한 침투 패스를 연결해 쐐기골까지 책임졌습니다. 경기 후 슈아니에르는 손흥민은 골을 넣지 않아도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 그는 늘 팀을 위해 뛰려고 한다고 극찬했고 델가도 역시 손흥민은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우리 모두를 격려한다. 그의 영향력을 똑똑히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날 손흥민은 오래전부터 LAFC에서 뛴 선수처럼 동료들을 독려하며 그라운드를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경기장 전체가 울려 퍼졌습니다. 헐리우드 스타들마저 손흥민을 보기 위해 경기장으로 몰려들었다고 하는데요. 관중석 한쪽에선 셀레나 고메즈가 눈이 동그래져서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을 실제로 보면 환호성이 저절로 나온다죠. 반대편 구석에선 선글라스를 쓴 디카프리오가 아이스바를 먹으며 몰래 경기를 지켜보다 나갔습니다. 손흥민이 후반 막판 결정적인 패스로 골을 터뜨리자 관중석은 폭발했는데요. 저스틴 비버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손을 번쩍 들며 환호했고 손흥민 광팬이라는 여자친구와 함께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힙합의 아버지 스눕독은 지난 경기에도 달려갔다는데요. 이번에도 특유의 제스처를 취하며 소니를 연호했습니다. 팬들의 목소리와 스타들의 환호, 그리고 손흥민의 플레이가 하나로 어우러져 마치 거대한 콘서트장 같은 열기를 만들어내는 모습이죠. 이번 경기를 보면 손흥민은 이미 MLS에서 새로운 역사의 첫 페이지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사는 앞으로 수많은 관중과 팬들 앞에서 또 다른 전설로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